안녕하세요 선배님들, 떠나자입니다. 오늘 온 곳은 경북에 있는 조그마한 저수지로 왔습니다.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거든요. 일단 대 좀 빨리 좀 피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카메라를 못 켰거든요. 지금 파라솔 두 개를 펴놨는데 파라솔 두 개를 뚫고 비가 들어와가지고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한 8시 30분 정도 됐거든요. 지금 비가 좀 많이 그쳤어요. 보시다시피 원래 받침틀 앞쪽으로 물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물이 엄청나게 찼어요. 지금 뻘물도 좀 지고, 오늘 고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들 고맙다. 신나게 놀아보자. 인천공항에 정가 주고 산 사람들 지금 울고 있음. 스투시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한국의 공식 매장.
우와! 우와! 와, 씨. 박았나? 와, 씨. 와, 씨. 와, 떡붕 오자다. 와, 씨. 와. 안 돼. 아, 일로 와. 아, 안 되네, 오자. 아, 와. 일로 와. 아. 와.
아, 이야. 선배님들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40, 한 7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계측 한번 해볼게요. 야, 씨. 야, 이거 떡붕어네. 미치겠다. 토종이 아니네, 토종이. 아, 우와. 와. 보니까 사이즈가 48이네요. 48. 아유, 토종인가? 아니, 떡붕어 같은데. 아, 떡붕어네요. 야, 빵 보세요, 빵. 우와. 아우, 냄새. 우와, 와, 또 쳤다. 아, 선배님들, 방금 입질 받았는데 목줄이 끊겼어요. 아, 아깝다. 찌 올리는 거 보니까 잉어는 아닌 것 같고 붕어던데, 와, 대를 못 세우겠어요. 와, 지금 비도 엄청 오고, 와, 너무 고생이에요. 번개도 치고. 일단 목줄 갈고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12분이네요. 쉬고 자리로 돌아왔거든요. 근데 지금 돌아오니까 의도치 않게 수중전화기 <laughs> 생겼네요. 아, 물이 차면서 48 붕어도 도망갔네요. 얼굴 좀 보여주고 갔으면 좋을 텐데 먼저 가버렸네요. 지금 뻘물도 엄청 많이 졌거든요. 이게 호조항일지 아니면 악재일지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렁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지렁이 사러 가려는데 귀찮아가지고, 여기 또 지렁이 한 마리 있네요. 산지렁이 잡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또 있다. 어? 아, 여기 있다. 아우, 무서워, 씨. 선배님들 무섭습니다. 어디 있지 얘네들이? 여기도 있다. 잠깐 잡았는데 지렁이 많이 잡았죠. 제가 아시는 지인분 중에 여유 형님이라고 있거든요. 여유 형님이 이렇게 뻘물 질 때는 지렁이가 잘 먹힌다고 해가지고 산 뒤에서 잡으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잡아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와. 아, 작다. 선배님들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사이즈가 좀 작네. 아까 한 마리 놓치고 이제 한 마리 나오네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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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사자 되려나? 살짝 걸렸다. 으씨, 가만히 좀 있어라, 가만히 좀. 에휴. 알겠어. 잘하면 사자 되겠네요.
차차 안 될 것 같다. 여유 형님 말이 맞네요. 지렁이 물렸어요. 야, 사자 안 되겠다. 한 3, 알았어, 알았어. 아유, 다 튀긴다. 38 정도 될 것 같은데. 턱걸이 38이네요.
15초 데우고
으아. 아, 씨, 또 놓쳤어. 와, 아, 놓쳤다. 아.
내부를 분명히.
아, 씨, 또 놓쳤어. 아유, 아, 목줄이 끊어졌네. 허챔질인 줄 알았는데 여기 밑에 도래가 나갔네요. 이틀 동안 낚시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7번 입질 받아가지고 2마리밖에 못 걸었어요. 첫날에 입질 3번 받아서 48 떡붕어 한 마리 잡고, 둘째 날 4번 입질 받아가지고 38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저도 못 낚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도 이렇게 답답한데 보시는 선배님들은, 영상 보는 선배님들은 얼마나 더 답답하겠어요. 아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잡은 38 붕어 보고 철수하겠습니다. 살려줄 건데 가만히 좀 있지. 붕어 엄청 이쁘죠? 빵도 좋고 살려주겠습니다. 잘 가라. 멘트 끝났는데, 방금 입질 받았는데 박았네요. 아, 고기 빠지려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고기 빠졌네요.